네, 안녕하세요. 하히형입니다. 이월 십칠일 현재 비트코인 이십삼 점 육 케이 자리에 있습니다. 네, 어, 새벽에 굉장히 좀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방금 전까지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 대해서, 음, 어떻게 좀 판단을 하냐면은, 일단은 작은 그림에서 제가 어제 영상을 남겨드렸을 때가 어디였을까? 네. 요 자리 부분쯤에서 남겨드렸던 것 같아요. 예, 남겨드렸던 것 같고, 어, 요, 여긴가? 예, 이, 이 고점을 찍기 전에 남겼던 것 같긴 한데, 예, 중요한 거는 요 자리쯤에서 이제 영상을 남겨드렸을 때 관점이, 어, 이게 지금, 어, 불규칙 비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자리라고, 음, 설명을 좀 드렸어요. 설명을 좀 드렸고, 저는 이렇게 상승한 무빙이, 음, 조금 의심스럽기는 했었습니다. 예, 의심스럽기는 했었고, 제가 어제랑 오늘 두 번 숏에 대해서 포지션을 잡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어제 칠칠공, 예, 이사칠칠, 요, 여기 이 자리에서 제가 숏을 한번 잡았다가, 음, 익절을 <laughs> 하지 않고, 예, 요쯤에서 충분히 익절을 한번 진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익절을 하지 않았었고, 아, 올라오면은, 어, 올라오면은 그냥, 어, 나가겠다, 어, 생각을 하고선 숏에 대해서 포지션을 종료를 하지 않고, 음, 어제 밤에, 어, 밤 늦게 이렇게 올라온 캔들 봉에, 예, 제 숏은, 어, 손절이 나, 손절이 나갔었고요. 그 다음에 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예, 다시 한번 포지션을 잡았는데 그 자리가 팔팔공, 이사팔팔공 자리에서 잡았어요. 지금 예, 요쯤, 요쯤 되겠네요. 예. 요쯤에서 숏을 다시 한번 잡아서, 음, 지금 현재 충분히 익절을 두 번을 했어요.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요, 요 부분에서 한번 익절을 하고, 현재 여기서는 익절을 하지는 않고, 어, 남은 물량을, 음, 현재는 갖고 있는데, 여기서 한 이십오 퍼센트, 남은 물량이 또 이십오 퍼센트를 털어내서 여기서 원래 잡았던 양의 반이 좀 안 되는, 어, 그런 물량을 지금 현재는 갖고 있습니다.
예, 갖고 있는데, 현재 자리 어떻게 보고 있냐를 설명을 좀 드리면은, 아직은 저는 아직은 어, 그런 생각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이 자리가 불규칙 비파로 판단이 될 수도 있는 자리이고, 그리고 말씀드렸던 게 어, 날봉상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보면은 어, 이렇게 음, 여기가 이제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오지도 않은 상태로다가 어제 캔들이 마감이 되면서, 예, 지금 저는 이거를 날봉, 날봉 캔들 상 하락 divergence confirm이 났다라고 지금, 예, 판단이 좀 들고 있어요. 근데 이것만 판단을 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무조건 이렇게 내려갈 거라는 판단은 아닙니다. 음, 판단은 아니고, 왜냐면은, 어, 재차 올라와서, 어, 여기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날봉상 하락 divergence를 만들어줄 수도 있어서, 음, 아직은, 아직은 모른다고 봐요. 여기서 더 올라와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또 떨어질 수도 있는 거라, 있는 거라 아직은 날봉상 캔들만 보고선, 어, 큰 그림을 이제 판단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음, 지금 자리는 아직은, 어, 아직은 상방을 더 올릴 수 있다라고 판단은 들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을 하냐면, 지금 날봉상 오이평이 아직은 여기에 그 캔들보다는 밑자리에 이제 자리가 좀 잡혀 있는 상황이라, 어, 충분히, 어, 충분히 추세가 좀 살아 있다라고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윗자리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무빙을 체크를 했을 때, 어, 그냥, 어, 한 번에 조정, 조정을 좀 깊게 준 거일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이 자리서부터 여기까지, 어, 하나의 추세가 나왔고, 음, 이거에 대한 이제 되돌림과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는 판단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숏은 갖고 있지만, 어, 이 숏은 좀 상황 봐서 정리를 할 생각인데, 지금 이 자리에서 크게 떨어지면은, 크게 떨어져서 만약에, 음, 이제 이게, 어, 이게 그 불규칙 비파로다가 이제 와-, 완벽하게 이제 판, 그 판단이 되고, 어, 이게 떨어진다면은 여기가 이제 깨졌을 때 그거에 대한 이제 불규칙 비파에 대한 해석값이, 어, 맞은 거일 수도 있죠. 그렇게 됐을 때는 좀 많이 떨어질 거를 좀 보고 있는데, 지금 자리가, 어, 다른 의미에서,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저는 현재, 어, 이렇게 올라가는 파동에 대한, 어, 해석을 좀 갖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음, 채널을 좀 그어보면은, 어, 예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clears throat> 이런 채널 안에서 지금 놀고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런데 지금 이 하단에서 올라오고 있던 파동이 아직 이 미들 라인 위로 위에서 이제 그 양봉으로 몸통 마감해준 캔들이 하나도 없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무-, 그림 보는 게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다시 한번 오늘 반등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고점을 높이지 못한 상태로 눌림이 왔을 때, 음, 눌림이 오고 다시 한번, 어, 여기서 이런, 어, 무빙을 보여줘서 양봉 캔들이 이 미들 라인 위에서 무빙을 좀 보여준다면 저는 그때는 롱에 대해서, 어, 포지션을 좀 더 확실하게 열기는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지금 무너지게 된다면 크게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자리에서, 어, 날봉상 하락 divergence가 이제 걸렸고, 그리고 이 미들 라인 기준으로 체크를 했을 때 이 미, 어, 이 채널을 체크를 했을 때 미들 라인을 지금 두 번째 뚫어주지 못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래, 그래서 이렇게 내려, 내려와서 이 자리를 깨는, 어, 이십일 케이 이 자리를 깨는 무빙이 나왔을 때는 이 채널 하단까지도 충분히, 어, 깊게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좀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갖고 있는 포지션은 이미 익절을 충분히 한 상태라서 좀 요번에 좀 길게 한번 좀 갖고 가볼 생각이고, 이거에 이제 반대되는, 음, 현재 추세 상승으로 상승에 대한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어, 그 판단에, 어, 롱 포지션은 조금 더 체크를 해보고, 예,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게 주간 캔들로 봐도, 어, 주간 캔들을 봤을 때는 더 완벽하게 <laughs> 이 미들 라인 위로 지금 계속 못 올리고 있거든요. 네, 이때부터 지금 보시면은 이 미들 라인에서 얼마나 많은, 어, 무빙이 체크가 되는지 보이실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요번 주 이제 오늘, 내일, 모레 해서 삼 일 동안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넘지 못하고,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이제, 어, 현재 자리를 넘지 못하고선, 음, 넘지 못하고선 빠지게 된다면은 저는, 어, 이렇게 깊게 빠지는, 그래서 십구 케이를 깨버릴 수도 있는 그런 무빙을 좀 체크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주간 캔들 봤을 때 여기 골드 크로스가 났던 두 자리가 있습니다. 음, 오이평과 십이평, 그 다음에 십이평과 이십이평 골크가 난 이 두 자리가 있는데, 어, 여기는 아마 좀 이 앞전에서 보여줬던 이런, 어, 반등을 보여줬었던 그런 라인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는, 음, 반등을 보여줄 수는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어, 좀 지지 저항대로서, 어, 좀 역할을 좀 해줄 것 같고, 음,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를 터치하는 이 무빙이 깨지는 무빙이 나올 것이다라는, 어, 그런 절대적인 판단이 아직은, 아직은 조금 일러서, 그리고, 어, 오늘 내일 모레 삼 일간 보여줘야 될 비트코인에 대한 무빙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판단이 좀 들어요. 그래서 현재 포지션이 없다면은 현재 저는 포지션 추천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이미, 이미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거는 숏에 대한 포지션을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렸었고, 어, 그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어, 음, 요 자리쯤에서 그 전전날 말씀드렸던 거는 이 고점을 깨는 무빙이 나올 수도 있다, 어, 라는 영상을 수정해서 다시 한번 올리, 올린 후에, 음, 실제로 이런 깨, 깨는 무빙이 나오고, 어제는 오히려 숏에 대해서, 음, 관점을 열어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포-, 그렇게 해서 이제 포지션을 잡았고, 지금 이미 충분히 좀 수익을 본 상태라, 어, 현재 자리에서는 좀 이렇다 할 만한 추천해 줄 수 있는 포지션은 좀, 어, 좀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현재, 음, 현재는 이제 개인의 판단이 되게 중요한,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시간봉상 육십이 평에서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좋은 자리에서, 어, 의미 있는 반등이 좀 나와가지고, 음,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적어도 제가 롱을 본다면 적어도 네 시간 봉상 이 미들 라인 위에서, 어, 받쳐주는 양봉 마감을 해주는 무빙이 나오면, 어, 저는 그때, 그때서야 이제 다시 한번 이 고점을 높이고, 어, 이십육 케이를 넘어가는, 음, 그런 무빙에 대해서, 음, 체크를 해서, 어, 롱 포지션을 좀 갖고 가볼 생각은 있어요. 음, 생각은 있, 있으니까 좀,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만약에 이제, 어, 어, 현재 포지션이 다들 어떻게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음, 아직은, 아직은 상방에 대한 그런 추세가 깨졌다라고 할 수 없, 없으니까, 어, 조금 더 지켜보셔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저도 지금 자리는 조금 애매합니다. 예.
큰 그림에서는 어, 이렇게 날봉상 하다 걸렸으니까 이미 여기서도 날봉 하다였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음, 이렇게 날봉상 하다가 걸리는 자리라서, 어, 저는 이렇게 더블 상다가 덜, 더블 하다가 걸린, 어, 이런 자리라서 좀 숏에 대해서는 좀 기대감은 있기는 한데, 어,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숏 포지션을 제가 고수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현재 시간에 현재 자리는. 음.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기서 더 깨져서 현재 자리에서 더 저점을 다시 한번 깨는 무빙이 나오고 나서, 음, 네 시간 봉상 이 미들라인 위로 올리지 못하는 무빙이 나오면, 어, 그때는, 그때는 롱 포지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좀 포지션 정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으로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관점은 여기까지. 좀 더 명확한 관점이 아니라서, 음, 아마 오늘 좀 지켜보다가 오후쯤에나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은 영상을 남기도록 하고요. 어, 좀, 음, 오늘 하루도 어쨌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히형이었습니다.